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닥터박민수입니다. 최근 매우 인상적인 기사가 눈에 띄었습니다. 더위에 오래 노출되면 생물학적으로 빨리 늙는다. 미국 USC 연구팀이 육 년간 추적한 결과 폭염이 많은 지역에 사는 사람일수록 세포 수준의 노화가 더 빠르게 진행된다는 사실인 거죠. 심지어 흡연과 비슷한 수준의 생물학적 노화 효과를 보여 매우 더운 지역에 사는 사람은 생물학적 나이가 실제보다 최대 이 점 오 년 더 많게, 즉 노화되게 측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연구 결과를 살펴보듯이 지나친 더위는 단순한 불쾌감이나 불편함이 아니라 여러분의 세포를 늙게 하는 조용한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체온은 더위를 잘 극복해내고 계신가요? 어마어마하게 덥죠? 자, 여러분의 체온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하고 있다면 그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 몸 전체가 노화를 무지무지하게 촉진하는 이 폭염, 냉방병, 열대야와 싸우며 유지해낸 생명의 균형점입니다. 근데 지금 그 균형이 무지막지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냉방병, 일사병, 대상포진, 장염, 목감기, 많은 환자분들이 병을 찾고 있습니다. 지구는 점점 더워지고 여름은 길어지고 우리의 체온은 매일 시험대에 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왜 체온을 유지하는 힘, 체온력이 노화의 거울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체온을 건강의 결과로 생각하죠. 하지만 조금만 바꿔 생각해보면 건강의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체온은 면역, 대사, 혈류, 자율신경, 호르몬, 우리 몸 전체 시스템이 협력해서 만들어낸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픈 사람이 있으면 체온을 재잖아요. 그죠? 근데 이 체온을 잘못 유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반대로 병이 생겨서 체온이 올라가지만 체온을 우리가 잘 유지하지 못하면 염증이 많아지고 면역력은 떨어지고 대사는 둔해지고 자율신경이 무너지고 노화가 빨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체온을 유지하는 힘, 즉 체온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몸이 노화의 가속 페달을 밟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그러면 체온 조절의 핵심 자율신경과 열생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체온은 어디서 조절될까요? 바로 뇌의 시상하부와 자율신경계가 중심입니다. 교감신경은 열을 만들고 부교감신경은 열을 식힙니다. 그런데 문제는 스트레스, 수면과다, 냉방과다, 운동 부족 이런 요소들이 자율신경을 피로하게 만들고 결국 더위도 이기지 못하고 추위도 버티지 못하는 몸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름철에는 열대야, 수면장애, 자율신경 혼란, 면역력 저하 이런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여름철의 사 대 위험에서 우리 몸을 지키는 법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여름철에 반드시 피해야 될 사 대 건강적이 있죠. 첫 번째, 열대야입니다. 체온을 못 낮춰서 잠을 못 자면 면역과 회복이 무너집니다. 자, 해결책은 낮 동안 수분을 보충하고 자기 전에 부교감 활성화시키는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 독서, 명상, 가벼운 스트레칭 있죠. 두 번째, 냉방병입니다. 실내 온도차가 크면 자율신경이 고장납니다. 자, 해결책 하하동동이죠. 여름은 여름답게, 겨울은 겨울답게. 실내 온도를 이십오 도를 유지하십시오. 얇은 겉옷을 착용해서 직접 에어컨에 닿는 냉기를 피하십시오. 세 번째, 온열 질환입니다. 근육량 부족, 수분 부족, 자율신경 저하 상태에서 폭염을 만나면 매우 위험합니다. 해결책은 삼십이 도씨 이상일 때는 가급적 야외 활동을 좀 자제하시고요. 그리고 꾸준한 수분 섭취를 해서 몸의 완충 능력을 높여놓는 것입니다. 가벼운 근육 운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 식중독과 장염입니다. 장기능이 약해지면 면역력과 체온도 함께 무너집니다. 특히 여름철에 장 관련 환자들이 너무 많아요. 소화장애, 장염, 생채소, 발효식품, 도토리묵, 현미, 오미자 등 장내 세균의 균형을 잡아주는 음식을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근원적으로 여름철에는 오엠 건강 시스템이 최대한 작동해서 체온을 지켜야 합니다. 체온을 지킨다는 것은 노화를 늦추고 수명을 지키는 일인 거죠. 그 핵심 전략은 바로 오엠 시스템입니다. 머슬, 근육과 마이오카인, 근육은 체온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만듭니다. 체온은 열을 만들어야 또 잘 배출되면서 잘 유지되죠. 꾸준한 근육 자극을 통해서 열의 적절한 생산을 하고 자율신경이 안정되면서 체온력이 상승됩니다. 계단을 오르시고요. 시간 날 때마다 스쿼트를 하시고요. 짧은 맨몸 운동을 해주십시오. 니트, 비운동 활동 생활해 주십시오. 생활 속에서 움직이고 그 다음에 뭐 손 털고 이런 거 좋아요. 그리고 하루에 칠천 보 이상 걸어주십시오. 마인드, 마음의 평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면 짜증이 늘어나고 그게 자율신경 무너뜨립니다. 불안과 분노는 시상하부를 자극해 체온 조절을 깨뜨려버립니다. 매일 명상, 복식호흡, 감정정리 루틴이 체온력을 회복시킵니다. 심호흡, 시간 날 때마다 심호흡을 해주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 생각 중지 플러스 호흡을 결합을 시키면 됩니다. 눈을 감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생각 중지. 저녁에 산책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일기를 간단하게 쓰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긍정적인 감정 훈련을 해주십시오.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 매우 중요합니다. 멜라토닌은 심부 체온을 떨어뜨리고 수면 중에 항산화, 회복작용을 합니다. 수면 루틴을 고정하셔야죠. 밤 열한 시 이전에 취침을 하시고요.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 정도의 침실 온도를 유지하시고 밤에는 조명을 최소화합니다. 잠자기 전 삼십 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멀리하십시오. 마이크로바이옴, 장내 세균도 매우 중요하죠. 장의 염증이 자율신경을 교란하고 체온 감각을 무디게 합니다. 발효식품 매우 중요합니다. 여름철에 발효식품 진짜 많이 드셔야 돼요. 김치, 뭐 된장 있겠죠. 생채소, 현미, 오미자 등 섬유질과 효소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시고요. 효소 식품을 섭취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바이옴이 풍부한 유산균을 섭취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공장이죠. 미토콘드리아는 체온 유지에 직접 관여하는 열 생산 공장입니다. 실천은 하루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의 간헐적 단식을 가끔 하는 거고요. 정 힘들다면 저녁 일곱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단식. 뭐 이건 쉽습니다. 밤에 야식을 안 하면 되죠. 그렇게 하더라도 미토콘드리아는 깨어납니다. 그리고 미토콘드리아 활성화시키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죠. 숨차고 약간 땀나는 운동을 약하게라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이렇게 걸어 다니시고요. 그 다음에 스쿼트 하시고, 힘드시면 뭐 제가 항상 알려드리는 손허벅지 운동 이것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구는 더워지고 여름은 길어지고 체온을 지키는 일이 건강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임무가 되었습니다. 체온은 건강의 지표이자 노화의 속도를 보여주는 겨울입니다. 여러분의 체온력이 높을수록 여러분의 생명력은 오래갑니다. 올여름 체온력을 지키는 오엠 건강습관으로 무더위도 노화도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닥터 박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